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얻어먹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그 누가 뭐라 하냐고 내가. 그러면 형님도 그래. 전에 가. 내가 그 이후로 지금 나한테 술 먹자 소리는 안 한다고 내가 형한테 얘기를 했잖아. 까놓고 얘기했잖아. 그럼 올 때 사이다 하나 갖고 한 입 먹어.
셀프야?
아, 셀프야?
내가 갖고 이거 여기다 난 손님 올 때까지 여기다 좀 놓자.
여기 있잖아.
근데 걔네들은 그 확률로는 가게 매출이 안 생기지. 솔직히 말해서. 근데 뭐냐면.
안녕하세요, 고팡입니다. 오늘은 신당동의 유명한 맛집 재구네 닭발에 왔어요. 돼지갈비 하나랑 뼈 없는 닭발 주문했고요. 술은 셀프예요. 오늘은 진로 마실게요. 일단 식전주 마실게요.
이게 엄마가
오늘 조기 퇴근을 하고 재구네 닭발에 왔습니다. 여기 돼지갈비는 구워주시는데 너무 촉촉하게 잘 구우셔서 그런지 고기가 좋아서 그런지 저 싼 가격에 이렇게 1인분씩 또 따로 판매를 하세요. 남원 닭발과 재구네 닭발이 굉장히 라이벌 관계에 있는데 저는 재구네 닭발을 좋아해요. 저번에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친한 언니가 재구네 가자 이랬는데 어? 재구가 누구예요? <laughs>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알게 된 재구네 닭발입니다. 아, 추워서 옷을 못 벗겠어. 아, 고추장 불고기 두부김치 계란말이. 라면이 3,000원이네. 후식으로 라면 먹어야겠네. 요? 3시 반. 닭발. 감사합니다. 닭발이 나왔으니까 또 한 잔 먹어야겠죠? 닭발 너무 좋아.
너는 D 대 QR 있는 거 숯불에 이렇게 그거 올려주는 거 그거 하나 줘요.
아, 뼈 있는 거요?
아, 한 개 썼어요.
언니 확인했어요?
아, 자, 얼른 와서 들어봐요.
찍은 거 확인했어요?
아, 맛있어. 아니, 어제 그 술꾼 도시 여자들 TVN에서 하더라고요. 그거 원래 TVN에서만 하는 걸로 알았는데 그리고 그거 보는데 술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와우. 와우. 도가니 수육 너무 먹고 싶어요. 와. 갈비 나왔다. 감사합니다. 갈비가 나왔으니까 또 마셔야겠죠? 갈비뼈까지 구워주십니다. 와. 고기 하나 올리고 마늘 올리고 쌈장 올리고 고추도 올리고 술. 닭발이랑 갈비랑 싸 먹어볼까? 단맵 단맵.
그걸 안 하면은 어딨어? 거기 있잖아. 거기 계단 때문에.
어.
마누라한테까지 갔다 왔어.
자랑이라고 얘기 안 해주나? 아니.
저 봐요. 그래, 아유.
중간중간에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니까. 그리고 거꾸로 핸드폰 케이크야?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지.
아니, 내가 모르겠는데 그걸로 하면 큐브로 뜬다면은 여기 됐죠? 들었죠?
그게 아니고 내가 저 경시장을 갔는데 누나 거하고 매운기 원주 두 개가 자꾸 계좌번호를 입력을 하라는 거야.
응. 응. 그거는 자기지.
아니, 업데이트를 시키는데 어제 효과 나왔잖아.
응.
그러니까 그걸로 하니까 되더라고 또.
응. 내가 알았는데 그거는 업데이트 그런 거 안 해도 된다더만. 큐브로 오라고 그랬어.
아, 이렇게 햇살 있을 때 술을
전화도 안 받아. 내가
봐봐, 뭔 얘기냐면 혹시나 이제 외부로 가면 거기 가서 하는 해도 그냥 또 넘어갈 때 안 왔잖아 저쪽에서.
먹는 이 행복함이란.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너무 맛있겠지요.
그때 딱 꼬라지 안 거야 이미 형.
와우.
에이.
어디 뿜빠이 한다고 그랬어.
진주갈비에서 먹는 날 셋이서 먹자고 그랬었잖아.
그래. 야.
그날 얘기하는 거야. 그날
안 그래?
와, 갈비 크기 봐.
돈 있고 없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근데 나는 그래도 이걸 알았어.
와.
내가 친구고 형이니까 그러지만 나쁘게 욕하고 싶진 않은데 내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계산이 없이 술을 안 먹겠다는 얘기 이제는.
와.
아, 이제 네가 사면 나도 사고 여태까지는 얻어먹었는데 야.
그렇지. 계산적으로 그건 아니라는 얘기야 내가 형. 내가 그거를 판단을 했어.
아,
아, 뭐 계산을 갖고 만나?
마늘 너무 좋아.
내가 맨날 하는 말이 없으면 형 나가 술 한잔 사줘. 내가 편하다고 얘기하잖아.
난 남자친구도 없으니까 마늘 막 먹어도 돼.
아니 근데 어떤 계산을 해야지. 맨날 돈 맨날 얻어먹냐?
뭐?
10만 원이라도 해야지 뭐. 조용할 거. 여보세요.
크게 썰어주면 크게 먹으면 되지.
남원으로 재구네로 와라. 왜? 요 꼬막 시켰었나 꼬막. 그러면 어떡하자고?
고추 매워. 이거 봐.
그래. 응. 그럼 어디 가서 뭐 먹자고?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알았어. 아, 그냥 그렇게 하고 말았지. 희냐고.
아, 형이
맛있다.
내가 뭐 술에 환장한 것도 아니고 이제 그렇잖아.
안 되는 거.
근데 나 술 끊어야 돼 이제. 끊어야 돼. 더 뭐가 수치가 뭐 1000이 넘어간대. 어디 고지혈증 뭐 혈압.
숯불 닭발답게 무뼈인데 숯불에 한번 이렇게 구워서 불향이 나면서 되게 쫄깃해요.
뭔 말인지 아는데 한 가지가 이빨 올라가 있어. 그게 술 때문에 올라간 거거든.
되게 쫄깃하고
그런 것 같아.
근데 그 술은 여름만 안 먹으면 그 수치가 확 떨어져.
매콤한데 막 그렇게 못 먹을 정도의 매콤함은 아니에요. 그냥 한 신라면 정도의 매콤함?
그래서
경찰은 형 내가 나와서
내가 나와서
그러니까 누구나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매콤함이에요.
운동을 안 해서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냐고
약 먹는다고 그러잖아 내가.
아니 약은 먹었는데 어쨌든 간에 술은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내가 오늘 혈압도
하면 너무 둘 다 색깔이 달라요. 얘는 고기고 얘는 닭발이잖아요. 얘는 갈비고 닭발이고. 근데 만약에 둘 중에 뭐 먹을래 하면
얼마야?
150에 뭐 잴 때마다 틀린데
나는 닭발!
응.
처음에 갔을 땐 151에 82가 나오더라고.
닭발!
근데 나중에 또 재니까
나는 친구들한테도 얘기했어요. 내가 죽으면 내 제사상에 닭발을 꼭 올려달라고.
150에 90이 나오는 거야. 또 소화기내과를 갔다 이제 저기 그 이거 초음파 해야 된다 거기서 저기 하고 이렇게 보고서 그랬더니 거기서 재니까
그래서 친구들이 우정닭발, 신당동에 우정닭발 올려주기로 했습니다.
거기서는 얼마 나왔더라? 하여튼 150 먹는 거.
아니 그렇게까지 위험한 건 아닌데 기름기가 많이 꼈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
그래요, 그렇지. 아직 그래서 절대 기름진 거 먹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친구들아, 혹시 내가 먼저 가거든 닭발을 내 제사상에 올려주시오.
얘기하지. 근데
차를 꼭 가야 되냐고. 난 부담 같아 죽겠는데 맨날
아, 닭발 너무 맛있어.
아니 좀 그런 있겠다.
가자는데, 응? 가자는데 안 가기도 그렇고.
뭔가 여자 나보고 그러잖아. 돈 없으면 대놓고 그러잖아.
아무래도 오늘 또 두 병 먹을 것 같죠?
밥을 해달라고 그러잖아.
예상은 하고 왔어요. 늘 그랬잖아요.
아니 어이가 없어서 내가 그냥. 아니 내가
어제 돈이 없으면서
그리고
사장이냐고.
거기까지.
형이 지금 그걸 몰라서 그러는데 노방은
고기 하나 올리고, 마늘 올리고,
개인당 차지비가 다 정해져 있는 상황이야, 돈을.
고추 올리고,
여긴 그게 없어. 여기는 오브리값하고 아가씨들은 내가 주고 싶은 분 주시면 안주비만 내.
쌈장도 올려서.
술값하고 안주값만 내면 돼. 그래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함부로 뭐 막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알았어.
그걸 알고 먹어야지.
갈 일도 없지 뭐.
왜 갈 일이 없어? 1년에 한두 번은 가면 되지, 뭐.
가도 너나 많이 가.
누가? 나 이제 일 시작하면은 가지 뭐.
난 돈 아까워서 솔직히 못 가겠어. 아유, 내가 살 일도 없지만은 거기 갈 일도 없어. 네가 너나 몽구 형이, 홍원이 형이 하니까 가지.
아, 이제 갈 일 없어. 5년도 한 번도 못 샀어.
내가 어떻게 가냐고.
내가 말
맨날 갈 때마다 내가 미안해갖고.
미안할 거 없고.
뭐 몽땅 사고 그거 산 게 뭐 몇 푼 되려고.
맛있어. 나도 몰라 흥분해가지고 반찬 더 처먹어서 이거 하나 올리고
하여튼 어쩌고 그래. 근데 산 적이 없어.
내가 얘기하잖아.
그때 청량리 갔을 때도 존나 기다리고 한 시간씩 기다리는데 기껏 삼계탕 먹으러 가자 그래갖고 내가 꼬라지 나가서 승질나 죽는 줄
마늘도 올리고.
아니, 술을 먹고 기분 좋게 먹어야지
알았잖아.
뭐였다 또 소주 어떻게 안 먹어요.
승질내면서 먹을 필요가 없잖아.
그렇지. 아니 그러면은 내가 얘기하는 거 애초에 그냥 삼계탕이나 먹자 그러면은 내가 거기 가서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잖아. 춥지 않은데 추운데 바깥에서 들들 떨어가면서. 그래서 내가 야 어디 코다리집 그 코다리집을 다 찾아봤어. 그랬더니 다 찾아봤는데 딱 하더니 얘가 야 삼계탕이나 그냥 먹자. 지가 주 목적이 삼계탕이 있었어. 그러면은 삼계탕이나 먹자고 그래. 맡겨서 그래.
그럼 좀 썰어. 그러면 되지. 썰지 말고 어려워하지 마. <laughs> 거기다 뭐 그게 만족을 하는 사람이야.
널리는 거 씨. 갖다 주는 거야?
나는 알았지. 오늘도 내가 두 병을 깔 거라는
그럼 나하고 똑같이 갖다
그래. 그러니까 아침에 나와갖고 일
걸.
고된 존나게 하고
힘들게 고된 게 그러니까 몽고에 가고 나하고 막 뭐라 그러는 거야 지금.
야.
추운 걸 들들들 따라가면서.
근데 원래 그랬다. 그래갖고.
돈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구만.
그러니까 돈이 있는 것도 아니야.
뭐 아파트 있다며.
지금 내가 이번에 3천만 원 들어갔는데 아파트 들어가서 3천만 원 들어갔단 말이야.
와, 이거 진짜 두꺼워 이거 봐. 들고 있는데 젓가락이 묵직해요.
보증금이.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신용보증에서 대출받아 들어갔단 말이야.
3천만 원이 없어서.
그래, 그래서 이자 넣고 지금 있단 말이야.
그게 뭐 홍원이 형 그나마 된 거야.
내가 그래서 술값을 못 내게 한 거야. 먹고는 싶어 해. 자기가 얘기하더라고. 근데 이 내용은 나만 알아. 지금 아무도 몰라.
봉구도 몰라?
그래서 나한테만 얘기를 한 거야. 내가 홍원형하고 마음을 이렇게 터놓고 한 게 2년 만에 이렇게 된 거라니까?
봉구도 씨.
그래서
여기 메뉴 1위는 뼈 없는 닭발.
햇빛 같은 거 안 보고 그래서 그래.
그리고 2위는
관리 같은 거 해야 돼.
관리가 돼.
돼지갈비.
우리 마누라 맨날 관리하는다고 너 저번에 자전거 타고 선크림 같은 거 꼭 바르고 가라고 그러잖아.
제가 1, 2위 다 시켰죠? 3위는 닭발구이. 닭발구이 뭐가 달라?
근데 사실 그건 맞아.
아, 뼈 있는 닭발구이예요.
형 말대로 선풍기도 안 하고 있잖아.
4위는 두부김치. 그 다음에 계란찜.
그러면
폭탄 계란찜 이렇게 퐁신하게 나온 거 있어요.
사서도 얼굴 눈에 좀 떨어져 나.
그거랑 여기는 코다리찜.
그러니까 열심히 살면은
금방 벌어.
코다리찜.
맨날 그래.
이 남자들은 또 일이 없어 절절매고 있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 핏서비스를 했을 때 느낀 게 뭐냐면은 하루 일비로 갖다 주면 안 된다는 거야.
안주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 저는 라면 먹을 거야.
통장 너처럼 통장에 넣고 한 달에 200이면 200, 250은 250 월급처럼 이렇게 갖다 줘야 된다는 거야.
응?
자기가 그럼 못 벌으면은 어떻게 해서라도 많이 버는 날 거기다 몇 개 넣고 그러면 되잖아. 자기 어느 정도 버는 목표가 있잖아. 버는 개념이 있잖아. 평균적으로. 그럼 거기서 크게 눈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야.
정말 몽구가
뭐 뻑 하면은 내 술집 가고 뻑 하면 장구집 가고 안
아니 가도
아, 진짜
된다는 거야.
내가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가도 자기 계획 있게
와. 진짜 꼬들꼬들하고 맛있어요.
얘기를 하는데 거의 2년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내가 안 먹었어.
많이 맵진 않는데 너무 맛있어요.
거의 너 그랬다며.
라면이요?
금요일날 저녁만 딱 먹는 거야. 그리고 토요일날도 안 먹잖아.
안 그래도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월요일마다 10만 원을 벌든 20을 벌든 올라가면서 3만 원 벌더니 이사를 간다는 거야, 느닷없이.
아니. 제가 시킬게요.
근데 대출을 6,200만 원을 했어. 그 대출하는 방법을 와서 묻더라고. 아, 이사를 가는데 뭐 전세 대출을 하니 어쩌니 그래. 그래서 아니 집이 때문에 씨발 무슨 전세 대출이야. 내가 대놓고 그랬어. 아, 그게 아니고 뭐 마누라가 어쩌고 저쩌고 그래. 그러지만 느닷없이 또 청약통장을 만드네? 우리랑 술을 먹잖아. 이렇게 소주 한잔 먹잖아. 그러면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내일 일하려면. 그러면 청량리 굴다리 옆에 가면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찻집이 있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여기서 먹고서 고통에서 갈래 여기 여기로
아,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형은 이제 이따 형 배고파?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누웠다 그대로 떨어져서 잤어.
라면. 80천 뭐야?
그래서 못 자 막 그렇더라고. 다 먹었지. 하여튼 그래갖고 피곤해 하더라고 지금. 아까 필요해서 지금 사다 줄까?
아, 그나마 다행이지. 시댁에서 힘들었으면 형한테 난리 칠 판인데.
뭐 닭발이냐고 그 얘기는 하더라고. 내가 오기 싫어서 그렇지.
아니, 자, 형 닭발이 지금 얼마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닭발을 먹다가 에이, 난 별로 맛없다.
이게 뭐지?
우리 딴 거 먹자.
딴 데 가면 되잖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이거만 먹고 딴 데 가면 되잖아.
내가 결론은 먹기 싫은데 내가 이 결론을 딱 내잖아 그때.
그래요. 그게 맞아. 그게 정답이야.
내가 지금 뭘 먹은 거지?
이제는 형 내가 솔직히
정신 차려.
별로 만나고 싶지도 않아.
와.
아니 그 뜻이 아니고 이제는 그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면 어느 정도 내가 간파를 해버린다고. 이제는 그 전에 맨날 허칠하게 했던 내가 몰랐지 지금은 아니고 내가.
미쳤어, 미쳤어.
그래놓고 나도 몇 번 들었어. 내가 까놓고 얘기할게. 형. 저거 다 피곤해 가서 보문동 가서 좋은 거 먹었네. 노래방을 갔다 왔네.
응.
그 들으면 기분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아. 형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더럽더라.
어이구야.
그러니까 뭐야, 나는 봄이야? 이게 되더라고.
형이 말 잘했잖아. 이 사람한테도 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얻어먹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그 누가 뭐라 하냐고 내가. 그러면 형님도 그래. 전화해봐. 내가 그 이후로 지금 나한테 술 먹자 소리를 안 한다고 내가 형한테 얘기를 했잖아. 까놓고 얘기했잖아. 형 올 때 사이다 하나 갖고 와.
야, 응, 내가 갖고 올게.
아, 셀프야?
이거 여기다 손님 올 때까지 여기다 좀 놓자.
여기 있잖아.
가지고요.
어디에 셀프야?
콜라 사이다.
아, 사이다 콜라. 어려울 때, 힘들 때 그 소주 한 잔
먹어.
미쳤다.
사준 게 너무 고맙다.
이것도 얼마 안 남았어.
어?
씨, 땀도 두 백치니 다섯 백치니 이때는 뭘.
근데 지금까지 아니 그때 엄마 그 댕길 때만 해도 진짜 돈 잘 벌었어. 나는 그때까지 상상 못했어.
나는
뭐 하루에 뭐 25만 원 벌었네, 30만 원 벌었네, 막 이런 거야.
남 사줄 수는 없어도 이제 이 학교 다니니까 나 혼자 먹을 때는 있어.
그 돈은 생기잖아. 형 용돈은 되잖아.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항상 서로 몽고는 꼭
그 소리가 안 먹어.
안 먹고 먹는 걸 떠나서 그 집이 은근히 비싼 집이야.
나도 몰랐어. 비싸지. 고기, 아니, 똑같은 고기도 저기.
17,000원씩이나 하는데. 아니 삼겹살도 17,000원 하잖아. 야, 나는 18,000원 하는데.
아, 17,000원이야?
그래요, 삼겹살도.
14,000원이 아니고? 근데, 정말, 아니, 비싸다는 생각을 해.
거기가 비싼 거야.
왜냐면, 평원갈비에서 갈비살, 소갈비살이 19,000원밖에 안 해. 내가 알아. 이렇게 맛있는 거야.
좋아요, 선생님.
그렇지, 뭐든지.
그리고 주석이 형 갈 때마다 절대 그 형이 술값을 못 내게 해. 그 나이 먹은 형이. 그러니까 꼭 자기가 내.
자기만의,
그래서 그 형 때문에 한 3번 먹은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알게 된 거야. 얘는 몰랐어. 그랬는데 그 형이 다리가 다 났고 이제 우리 사무실로 온 거야. 근데 일을 하는데 당신 동생 사고가 난 거야. 그래서 뭐하게.
이제 들어봐.
지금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이 인간 그 이제 형은 이쪽에서 모임 많이 해보고 알잖아. 암만 가진 게 많고 가진 게 없고 이걸 떠나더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사람을 만났고.
지금까지 이제
지금 4시 10분
레벨이 안 맞아.
겪어봤잖아.
우리 이거 술 먹는 데 형이 공원에서 얘기했잖아.
말아야 되나? 솔직히 응.
내가 그래서
고민이 돼.
하고 한 잔 더 남았습니다.
형 얘기를 내가 몽고 형한테 얘기를 했어.
이거 먹고 빨리 집에 갈게요. 아야!
동원 형은 형이 안 사도 된다는 거야. 아니, 잠깐만 얘기를 들어봐. 그렇지. 맨날 맨날 사면 얼마 끌라 사람이란 게.
이건 말이 되는 얘기냐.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 성우 형 입장에서는 우리랑 술 먹으면 10만 원, 15만 원씩 들어가 버리면 용돈이 없다. 적으로 그래, 그 형은. 자기가 주머니에 돈이 있잖아. 그럼 자기가 먹고 싶어서 가는 거야. 항시 그랬어. 보지를 못하는 거 아니야.
우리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말을 정확하게 하더라고.
다음에는 또 맛있는 맛집에서 야방으로, 야방 술방으로 만나요.
내가 그 사정 설명을 했어. 공장을 이렇게 해서 나랑 같이 이렇게 했었는데 일이 없어서 이렇게 놀았다.
안녕.
상황이 지금 이렇다.
막장.
그 새마을금고도 거기서 내가 대출한다 했잖아. 5천만 원 대출하려다가 빵꾸 맞았다니까 거기서 좀 새마을금고.
그래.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300만 원 빌려줘라. 현실적으로 내가 빌렸지.
닭발, 닭발, 닭발이에요.
어떻게 됐어? 그러니까.
닭발입니다. 욕하는 거 아니에요.
통장의 비밀번호가 내가 다 알아. 그 여자 그 통장까지 난 다 알아.
닭발이에요. 안녕.
내가. 그게 도박을 하기 때문에 내가 돈을 찾아다 주고 막 그런 거 다 한단 말이야. 돈이 이기면 바로 줄게 하고 안 되면 또.